안녕하십니까, PM파트너입니다. 오늘은 파키슨병에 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파키슨병을 앓는 어머니에 대한 체험 사례를 들은 적이 있어요. PM 제품을 드시고 나서 파키슨병이 호전됐다라는 내용을 듣고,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좋아진 사례를 제가 들으면서 파키슨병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해서 같이 정보를 나눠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오늘 몇 가지 자료를 준비를 해서 조사하고 같이 원인이 무엇이고 어떻게 메커니즘이 이어지고 어떻게 하면 좋아질 수 있는지 또는 예방할 수 있는지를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파키슨병은 아직까지는 원인 불명의 병이라고도 합니다. 여러 가지 추측적으로 여러 가지 원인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생물학적으로나 어떤 유전적으로 좀 살펴볼 수는 있는데 딱히 그거다라고 다 단정지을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 그래도 추측 가능한 상황이긴 합니다. 우선은 파키슨병이 어디에서 발병이 되는지, 무엇에 대해서 발병되는지 이것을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뇌의 구조를 보면은 저 안쪽에 깊은 곳에 들어가 보면은 그 흑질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흑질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흑질에 보면 도파민이라고 하는 화학물질, 뉴런의 어떤 신경 전달 물질을 분비해서 전달하게 되는데, 그것에 대해서 문제가 생겼을 때에 파키슨병이 발병되는 걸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제가 사진을 몇 개 올려드리면서 보면은, 흑질의 뇌에 보면 흑질이 안쪽에 깊이 있고 그 안에 도파민 경로가 있고요. 도파민 경로를 통해서 말단 신경까지 이렇게 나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도파민과 파키슨병은 굉장한 연관이 있는데 그것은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파키슨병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원인 불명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몇 가지 추측 가능한 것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유전적인 요인입니다. 유전적으로 가족력이 파키슨병이 있는 분들은 파키슨병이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 발병 위험이 조금 높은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세포 손상과 염증에 관한 건데, 이 중추신경계의 신경세포가 손상이 되면은 염증 반응이 일어나거든요. 염증 반응이 일어나면서 파키슨병이 발병하는 그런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환경적인 요인이에요. 환경 호르몬과 환경 오염이 심각하죠. 그것으로 인해서 환경 오염 또는 거기서 나오는 독소, 특히 pesticide와 같은 화학물질이 신경세포에 손상을 줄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미토콘드리아 기능 이상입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세포 내의 에너지 생산의 주요 역할을 하는 세포 내의 핵심적인 구조물이죠. 이 미토콘드리아가 기능이 이상이 있을 때에 파키슨병이 유발된 것을 좀 더 연구를 통해서 알아냈어요. 그런데 이 미토콘드리아와 어떤 파키슨병의 연관성을 보면은 그 안에 이제 다섯 번째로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단백질에 관한 부분들이 있는데, 단백질은 특히 알파 시누클레인이라고 하는 단백질이에요. 이런 단백질이 어떤 뇌 조직 내에서 발견이 되면서 파키슨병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알파 시누클레인이 응집체가 뉴런 내부에 돌면서 뉴런의 기능이 이상하게 나타나기도 해요. 뉴런 내에서도 미토콘드리아가 있는데, 미토콘드리아가 정상적으로 에너지를 전달하고 생성을 하고 신호를 전달하는 데 역할을 하는데, 이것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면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알파 시누클레인이라는 단백질이 형성이 되고, 이 형성이 된 걸 통해서 미토콘드리아가 분할하고 융합되고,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다 보니까 다른 신경세포에 전달될 때도 이상하게 전달이 되고 제대로 전달이 안 되면서 파키슨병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네 번째 미토콘드리아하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 알파 시누클레인이라는 단백질이 발견됨으로써 이 파키슨병이 유발된다. 노화에 관한 부분은 충분히 나이가 들면서 그럴 수 있다 보고요. 이제는 이제 도파민에 관한 부분을 좀 다루려고 하는데요. 도파민은 중요한 신경 전달 물질의 하나예요. 뇌에서 생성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흑질에서 이 도파민 경로를 통해서 분비가 되는데, 결국은 도파민의 생성이 제대로 안 됨으로 인해서 파키슨병이 유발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도파민이 도대체 어떤 역할을 하길래 이렇게 파키슨병이 유발이 되는가 보면은, 첫 번째는 이 도파민의 역할은 보상과 쾌감에 관련해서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기쁜 일이 있거나 만족할 일이 있거나 음식을 맛있게 먹어서 기분 좋았을 때 분비가 되는 것이 도파민인데, 도파민이 제대로 분비가 안 되면은 제대로 뭘 먹어도 기쁘지 않고 행복하지 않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도파민은 보상과 쾌감에 관한 것도 관해서 보상과 쾌감에 관해서 역할을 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운동 조절이에요. 운동 조절은 운동을 할 때 모든 것을 제어를 잘 해야 되죠. 이 제어가 잘 안 되는 분들은 도파민 분비에 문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세 번째는 학습과 기억입니다. 학습을 한 다음에 그것을 오랫동안 기억을 하고 잘 유지하고 써먹어야 될 때 써야 되는데, 그것이 잘 안 되는 경우도 보면은 도파민의 문제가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도 있어요. 네 번째는 동기부여와 관심 집중인데, 도파민은 동기부여하고 관심 집중에 관련이 있어서 일상생활의 목표를 향해 노력을 해서 나가는데 도파민이 잘 분비가 될 수 있도록 거기에 맞춰서 잘 따라가고 목표를 이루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이 도파민은 정서 조절에 관해서 영향을 끼칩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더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렇다면 이 도파민이 문제가 생겼을 때에 파키슨병이 유발된다 그랬는데, 역으로 생각해 보면 파키슨병이 유발된 환자들에게는 이 도파민의 역할이 제대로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쁨과 만족, 뭘 먹어도 기쁘거나 만족하거나 행복하지 않아요. 두 번째는 운동 조절도 안 되고 학습과 기억도 안 되고 정서적으로도 안정이 안 되는 그러한 역할, 그러한 것들이 문제가 됩니다. 그러면 도파민이 잘 활성화되고 역할을 잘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무엇일까? 하나하나씩 이제 태어나면 도파민에 태어나면서 성장과 발달 이런 부분을 단계적으로 지금부터 재밌게 한번 다뤄보려고 해요. 첫 번째, 도파민의 전구물질이 있어요. 도파민은 어떻게 생성이 되는가, 무엇을 가지고 어떤 것이 도파민이 만들어지는가. 이거에 보면 필수 아미노산에 보면 티로신이라는 것이 있어요. 티로신인데 이것이 도파민의 전구물질입니다. 이런 티로신은 주로 어디에 있냐면 우리가 자주 좋아하는 밀이라든지 견과류, 육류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도파민의 전구 물질을 통해서 도파민이 생성이 돼야 되잖아요. 도파민이 생성될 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비타민 B6입니다. 비타민 B6가 도파민을 생성하는 데 돕는 그 효소의 역할을 해요. 돕는 효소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비타민 B6가 도파민 생성을 돕는 효소의 활성을 촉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 B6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비타민 C예요. 비타민 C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게 무엇으로 잘 알고 있죠? 그렇죠. 항산화에 관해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많이 들었죠. 이 항산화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비타민 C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도파민 수준을 유지를 시켜줘요. 도파민이 생성된 걸 잘 유지시켜주는데 비타민 C가 필요하다. 그렇다면 네 번째로는 이 도파민이 생성이 되기 위해서는 도파민 수용체가 필요하거든요. 도파민을 잘 전달하고 받고 이럴 때에 receptor로 가는 도파민 수용체가 필요한데 도파민 수용체의 기능을 향상시켜주는 미네랄이 있어요. 그것은 철분입니다. 철분은 도파민 수용체를 활성화시켜주는데 지대한 역할을 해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이거 도파민이 생성에 대해서 전달을 내리면 뇌에서 신경 전달 물질이 이 도파민이 다른 신경에 전달이 돼야 되는데 신경 전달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미네랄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마그네슘입니다. 이 마그네슘을 통해서 뇌 기능과 신경 전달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도파민 수용체의 활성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주 중요하죠, 마그네슘이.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요오드가 있는데요. 이 요오드는 각 그 전기적인 신호를 조절하는 역할을 해줘요. 기타 아미노산 보조제가 있는데 그것은 지나가도록 하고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도파민이 잘 생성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고품질의 영양분을 잘 섭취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부터 하나씩 하나씩 어떤 제품을 섭취하면서 어떤 역할을 가져갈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비타민 B6에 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비타민 B6가 뭐라 그랬죠? 도파민 생성을 위해서 필요하다 그랬죠. 이것은 우리가 많이 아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 액티바이즈하고 뮤노겐이라는 제품이에요. 액티바이즈는 비타민 B군이 종합적으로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서 혈관을 뚫어주는 역할뿐만 아니라 비타민 B6가 충분히 들어있어서 도파민의 역할을 많이 해주고요. 뮤노겐은 특히 고혈압 환자나 혈관이 막혀있는 분들에게 권하는 그런 제품인데 이 비타민 B6하고 비타민 B12가 충분히 들어가 있어서 도파민의 생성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은 혈관뿐만 아니라 도파민 생성 위해서 뮤노겐은 꼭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는 이제 비타민 C예요. 비타민 C가 어떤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도파민 수준을 유지한다 그랬죠. 비타민 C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말씀드린 대로 액티바이즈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특히 제슈츠에 많이 들어가 있어요. 제슈츠는 비타민 C가 충분히 들어가 있어서 항산화 역할을 하면서 도파민 수준을 잘 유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철분인데, 이 철분은 주로 리스토레이트에 많이 들어가 있죠. 철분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서 우리의 어떤 몸의 밸런스를 잘 유지시켜주면서 도파민 수용체 기능을 향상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해줘요. 네 번째는 마그네슘이에요. 마그네슘은 철분과 함께 리스토레이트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마그네슘은 우리 근육을 이완시켜주기도 하고 숙면에도 도움을 주지만 동시에도 도파민을 관련해서 여러 가지 뇌기능과 신경 전달 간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미토콘드리아에 관한 내용인데, 미토콘드리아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ATP라고 하는 에너지를 생성하는 기관이라고 했죠. 그 미토콘드리아가 잘 생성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영양제를 많이 드셔야 되겠지만, 특히나 저는 제너레이션 50 플러스에 관한 내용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너레이션 50 플러스에는 여러 가지 뇌와 관련되어 있는 이 DPA나 EPA가 오메가3에 충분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많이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그 안에 보면 조효소에는 코큐텐, 코엔자임 Q10이라고 하죠. 이 코큐텐의 기능을 활성화시켜 주기 때문에 특히 여성 갱년기를 도와줌과 동시에 도파민 형성과 유지, 관리, 미토콘드리아 활성화를 제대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요드는 이 여러 가지 영양제를 많이 드시면 요드의 기능이 잘 활성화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린 여러 가지 제품들을 잘 섭취하면서 요드 기능도 활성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파키슨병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파키슨병은 고칠 수 있다라고, 좀 진전시킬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도파민을 활성화시켜 줌으로 인해서 파키슨병을 예방을 할 수 있고, 파키슨병이 이미 걸려있는 분이라면 진전되게 좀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다. 그러한 것들을 위해서는 도파민을 활성화시켜주고 기능을 좀 더 촉진시켜주기 위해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미네랄과 비타민을 말씀드렸는데, 이러한 것들을 충분히 드신다라면 파키슨병을 예방할 수도 있고, 또 도파민을 활성화시키면서 이미 파키슨병에 걸려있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